인앤아웃 컬은 이두근을 강화하는 운동입니다. 이두근에 느껴지는 자극에 집중하세요. 목과 어깨의 긴장을 최대한 풀어주세요. 자, 저희 이제 첫 번째 운동을 할 텐데 첫 번째 운동은 인앤아웃 컬이라는 운동이에요. 첫 번째는 저희가 덤벨도 있지만 집에서 흔하게 쓸 수 있는 생수병으로 한번 해볼게요. 앞으로 하는 거는 많이 해보지 않았어요? 응.
네, 그냥 막 이렇게.
그쵸?
<laughs>
헬스장에서도 많이 해보고, 그쵸? 이걸 이어서 앞에, 옆에 해서 한 번으로 칠 거고, 우선 동작을 제가 먼저 알려드리고 한번 따라해 보세요.
음, 옆에, 옆에. 네.
이 상태에서 이두를 수축을 하는 거예요. 이두 근육을 수축을 하는 느낌으로.
이두가 여기.
네, 그쵸.
음.
왔다 갔다. 수축하는 힘이 만약에 덜 든다 싶으면은 조금 더 손가락에 압을 주거나 아니면 좀, 어, 수축을 할 때 좀 쪼아준다는 느낌? 그런 느낌을 계속 주면서 내려갈 때도 천천히, 내려갈 때도 힘을 계속 주면서 하는 거예요. 어깨의 긴장은 좀 풀고. 자, 한번 해볼게요.
네.
자, 호흡은 내쉬면서 후. 자, 마시고 내려갔다가 오픈. 내쉬면서 후. 마시고 앞으로. 쉽죠?
네, 근데 이렇게만 해도 뭔가 팔뚝에 힘이 잘 들어가는 느낌이에요.
음. 음, 지금 저희가 조금 가볍게 들어서 조금 덜 들어온다는 느낌일 수 있는데, 이제 이걸 횟수를 한 십 회에서 십오 회 정도를 한다고 하면 조금 더 힘이 많이 들어올 거예요.
음. 음.
일단은 우리 또 하린 씨 자세를 제가 교정을 해주고 다음 동작으로 넘어갈게요.
네. 네.
자, 준비 자세 한번 해주시고. 맞나요? <laughs> 맞아요, 맞아요. 이게 중요한 게 손의 모양에 따라서 들어오는 자극이 달라요.
네. 음.
그래서 손 모양을 조금 신경을 써주면 더 좋아요. 해볼게요. 음, 힘 잘 들어오는 것 같아요. 어깨는 살짝 끌어내리고 오픈, 내쉬고 마시면서 앞으로 갔다가 내쉬고 컬. 자, 여기서도 너무 많이 오지는 않아도 되는데 손목에 조금 힘을 주면 더 좋을 것 같아요.
호흡 편안하게 하면서 진행할게요. 마시고 내쉬면서 curl, 오픈, curl, 하나, 후, 오픈, 둘, 후, 오픈했다가 셋, 후, 후, 네 번, 후, 마시고 후, 다섯, curl, 오픈, 여섯, curl, 일곱, 마시고 여덟, 아홉, 자 마지막 열 번.